여러분만의 건강한 페이스를 찾아보세요. 듣는 다이어트 꾸준함의 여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변화를 향한 여정에 함께하는 듣는 다이어트 시간입니다. 잠시 고마운 몸에 대해 생각해봅니다. 지금 여기에서 숨 쉬게 해주고 있는 고마운 우리의 몸입니다. 몸에게 감사를 더 많이 표현하면 할수록 좋은 느낌을 더 많이 받게 될 거예요. 당신의 세포들은 새롭고 긍정적인 신념들과 에너지를 받아들여서 당신이 온전한 존재가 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여정의 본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다이어트 과정은 단거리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닙니다. 중장거리 달리기나 마라톤과 같습니다. 본인의 페이스를 찾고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등산하며 산의 정상에 오르는 것처럼 한 발 한 발 자신의 페이스대로 오르다 보면 어느덧 정상에 다다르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빠른 결과를 기대하며 극단적인 방법에 의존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런 방법들은 대부분 지속 불가능하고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체중계의 숫자가 빠르게 줄어들더라도 그것이 진정한 건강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만의 건강한 페이스를 찾아보세요. 어떤 사람에게는 하루 삼십 분의 걷기가, 다른 사람에게는 주 삼 회의 근력 운동이 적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간헐적 단식이, 다른 이에게는 적게 먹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죠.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매일 규칙적으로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하는 적절한 식사가 누적되어 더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한 번의 격렬한 운동보다 규칙적인 꾸준한 운동이 건강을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실패했다고 느껴질 때도 있을 겁니다. 계획했던 운동을 못했거나 과식을 했거나 체중이 정체되었을 수도 있죠. 그럴 때는 자신을 탓하기보다 다시 시작할 기회로 삼으세요. 운전 중 원하는 길로 들어서지 못했을 때 유턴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원하는 길에서 벗어났다고 느꼈을 때는 다시 유턴해서 목표에 이르는 길을 찾아가면 됩니다. 유턴할 수 있는 기회는 언제든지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자연의 변화에서 꾸준함의 기술을 배웁니다. 매일 아침 태양이 떠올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이룬다는 것을 떠올려 보세요. 건강 회복과 다이어트 여정에도 꾸준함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하루하루 작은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이 꿈꾸던 건강한 모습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우리 몸속의 세포 하나하나를 떠올려 봅니다. 여러분의 몸속 세포 하나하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쉬지 않고 여러분을 위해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심장이 뛰고 폐가 숨을 쉬고 수많은 세포들이 조화롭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참으로 고마운 우리의 몸입니다. 오늘도 한 걸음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꾸준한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